안녕하세요. 구로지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구로 생각공장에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나와서 안내해 드릴 텐데요. 중복되는 개요 부분에 관련된 부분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고요. 오늘은 도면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구조라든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구로생각공장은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636-89 번지고요. 대지 면적은 4,800여 평, 연면적은 4만여 평입니다. 지하 5층부터 지상 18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용도별로는 공장이 74.6%, 그리고 창고가 3.1%, 업무시설이 16.6%, 근린생활시설이 5.6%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입지 환경이라든지 개발 환경 간략하게 한 번 더 짚어볼 텐데요. 입지 조건으로는 이 구로생각공장이 서남권, 서울 서남권 교통의 가장 핵심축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도 편리하고요. 여러 가지 순환도로라든지 고속도로 그런 도로망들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가깝게는 여의도나 종로, 신촌 홍대 혹은 반대로 부천이나 인천 쪽 이동이 매우 편리하고요. 강남권역으로도 이동이 편리합니다. 인근으로는 가산디지털단지와 국가산업단지죠. 구로디지털단지가 있어서요. 어떤 연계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개발 환경으로는 GTX B 노선이 신도림 쪽으로 연결된다는 소식이 있죠. 그런 부분들이 있고, 바로 인접한 CJ 공장 부지 개발 소식이 있습니다. 이곳은 역세권 재정비 사업과 관련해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수립이 되어 있는데요. 또 아울러서 구로 차량기지 이전 예전부터 추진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되었을 때, 그리고 쌍용 자동차 구로역 옆에 쌍용 자동차 부지도 지금 지식산업센터로 개발된다는 얘기가 들려오는데요. 이런 모든 것들이 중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함께 개발됐을 때 어떤 개발 호재로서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쭉 그런 부분들을 쭉 보시고요. 시장 환경은 인근에 있는 구로 금천이나 영등포 쪽에 지식산업센터 이제 분양 소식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좀 주목해서 볼 만한 부분들이 최근에 분양가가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2,100만 원에서 2,200까지 평당 분양가가 좀 상당히 높게 형성되고 있다. 그만큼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많이들 이제 의향서도 제출하고 또 분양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로생각공장의 좀 이 설계가 될 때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들 미리 어떤 시장 조사를 했을 때요. 지식산업센터들이 보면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좀 혼잡하다, 혹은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해서 아쉽다라는 부분들이 많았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좀 크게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1.5대로 인근에 이제 다른 지식산업센터에 비해서 0.6대, 뭐 1.2대 이런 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여유롭고요. 엘리베이터도 22대나 됩니다. 22대나 되기 때문에 가까운 대룡포스트 8차 같은 경우는 2100평이죠. 2100평에 14대인데 1800평에 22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여유롭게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원도 뭐 녹지도 좀 다른 것보다는 좀 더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후에 부대 시설에 있어서도 요즘 트렌드에 맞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콕 집어서 보면 이제 피트니스 센터와 어린이집인데요. 사실 같은 동일한 건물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는 조금 일반적인 사원들은 가기가 좀 꺼려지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뭐 직장 상사분이라든지 이런 분들 만났을 때 탈의실 이런 데서 만나면 좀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요즘에 시국도 시국인 만큼 이런 부분보다는 어린이집이 들어옴으로써 상당히 이제 그 우리 맞벌이 가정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들의 어떤 아쉬운 점을 좀 해소시켜 줄 만한 그런 요소들이 반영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뭐 가장 중요한 점은 이 교통 환경이에요. 이 구로생각공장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남권의 교통 핵심축, 뭐 동북 쪽으로는 왕십리가 있고 서남권 쪽으로는 신도림역이 있다, 이렇게 저희가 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매우 편리한 교통 어떤 체계를 이루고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브랜드 value에 있어서도 뭐 당산이나 이미 그 성수에서 증명이 됐지 않습니까? 생각공장이라고 하는 top 브랜드가 들어옴으로써 어떤 이런 부분들이 차별화된 어떤 그런 부분일 수 있겠다, 이런 부분들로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하 도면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하 5층부터 4층, 3층, 그리고 2층, 1층까지는 이제 주차장과 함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주차 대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여유가 있어요. 896대. 보통 이 정도 규모면 법정 주차 대수가 538대 정도가 되는데, 법정 대수 대비 한 167% 정도가 되니까요. 굉장히 주차 면적을 여유롭게 뽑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있겠고요. 뭐 창고가 지하 4층, 5층이죠. 5층 같은 경우는 창고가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주차장이고요. 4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약간의 창고와 주차장. 3층도 주차장, 창고가 조금 늘어났네요. 3층 같은 경우는. 자, 지하 2층에는 공장과 그 다음에 창고, 그 다음에 주차 공간. 자, 지하 2층이 되면은 이제 근린생활시설, 공장, 뭐 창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1층으로 오면은, 자, 도면상으로 볼 때 지금 요 부분, 제가 지금 화살표로 보이고 있는 이 부분이 경인고속도로 부분이고요. 정확하게 구분은 잘 안 돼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이스트동, 이쪽이 웨스트동. 근데 이게 한 동으로, 5층까지는 한 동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서부간선도로 부분이고요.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공개공지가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업무시설과 근린생활시설이 약 3분의 1, 그리고 3분의 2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업무시설 호실당 한 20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근린생활시설도 약 한 20평 정도 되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층으로 올라가면 업무시설, 20평 내에 업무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도 마찬가지로 업무시설. 자, 그 다음에 5층은 이제 지식산업센터 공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5층까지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서 되어 있고요. 자, 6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트윈타워 형식으로 해서 이쪽이 이스트동, 이쪽이 웨스트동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서부간선도로를 두고 옆으로 두고 있고요. 이쪽은 정면으로 해서 이제 이쪽으로 경인도로가 이제 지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6층, 7층 쭉 계속 올라가는데요. 한 23평 내외로 해서 이 동당 한 420평씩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840평 정도가 되겠죠. 쭉쭉 9층 올라가고요. 10층 동일합니다. 11층 다 똑같은 구조로 올라가요. 12층, 13층, 자, 14층, 자, 15층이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외관 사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연결된 브릿지가 있죠. 이게 바로 15층과 16층에 있는데요. 브릿지로 연결돼서 이 두 동이 이스트동과 웨스트동이 연결되는 그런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17층으로 가면은 17층과 18층, 최고층은 18층이죠. 이 17층과 18층에는 duplex 호실이 존재합니다. 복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Duplex 호실이 있는 호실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제가 지금 최근에 도면이 나와서 아직 호실 배정은 안 됐어요. 호실 배정은 안 됐고 도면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조금 늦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바빠서 사실 이 자료를 받은 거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 좀 늦게 올리게 돼서 죄송하고요. 다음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또 신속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